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증 치료에 최적화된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저희 학회는 현재 오랫동안 고생하는 난치성 통증 및 심각한 통증, 거기에 플러스로 마비 치료까지 접근하고 있는 그런 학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요, 어깨 통증이 매우 심해서 병원을 갔는데 수술을 강력히 권유받은 한 여성 환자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환자가 여러분들한테 왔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치료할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서 비교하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처음 왔을 때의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안 하려고 막 이제.
자, 옆으로만 한번 올려보시고 다시 한번 더 올려보세요. 예, 올려보세요. 아프면 멈추시고.
아파요.
아유, 안 돼. 바로바로 내려야 돼.
네.
제가 살짝 잡아드릴게요. 쭉 이러고 계실게요.
아야, 아야, 아야.
버티세요. 하나, 둘.
아야,
버틸 수 있어요?
아프죠.
네, 더는 안 되시고.
예, 아야, 아야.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은 저희 학회의 치료법을 설명하는 게 아니고 치료가 얼마나 빨리 좋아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과정은 설명 안 드리고 결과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네. 자, 한번 옆으로 한번 올려보시겠습니다. 올릴 때 느낌이 어떠세요?
예, 아유, 이렇게 못 올라갔죠.
<laughs> 두세 번 정도 해보세요.
예.
예.
아유, 아프긴 해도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이게.
아니, 이거 밖에 나가서 하나 더 하실 거거든요. 하고 나면 훨씬 더 더해질 겁니다. 됐습니다. 오늘부터 다음 오실 날까지요.
네.
자, 지금부터 왜 여러분들이 전기신경치료를 배우면 좋은가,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치료사의 원래 역할은요, 의사에 의해 통증이 경감된 이후에 도수치료를 통해서 관절의 안정성 그리고 관절의 가동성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환자가 일상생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요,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현실은요, 통증이 있는 상태로 여러분들한테 환자는 오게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문의에 의해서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된 상태로 와야지 되는데 현재 임상 현실에서는 그렇지 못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환자를 계속 봐야 되잖아요. 재진을 계속 늘리고 꾸준히 환자를 봐야 여러분들의 수입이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관절의 안정성, 가동성을 위한 도수치료, 도수치료의 목적이 바로 여기 있죠. 근데 이걸 가지고 통증까지 치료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사실 난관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겁니다.
치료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통증은 본래 의사가 염증을 가라앉히는 과정을 통해서 해결해 줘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많이 연구가 되었죠. 그러나 위에서도 언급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만나는 현실은 통증부터 잡아야지 됩니다. 통증이 준 상태로 오는 게 아니고 통증부터 시작을 해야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난관이 있는 것이고 환자는 또 어쩔 수 없이 오랫동안 고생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통증 그 자체, 통증 메커니즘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이 도수치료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 환자처럼 통증이 심한 경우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고급 기술, 정말 돈 많이 들여서 배우셨잖아요. 그 높은 숙련도를 가진 도수치료를 해가지고 제대로 통증이 잡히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지금 보시는 이 환자처럼 통증을 심하게 호소하는 환자, 그 환자의 통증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잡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환자에게 어떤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통증만 조절이 된다면 그 이후에 도수치료는 환자에게 매우 뛰어난 효과, 빠른 회복을 위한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통증만 억제된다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치료들이 상당히 많지 않나요? 통증만 없다면 해줄 수 있는 치료들이 정말 많은데 라고 생각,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계시다면요. 그리고 환자가 좋아지건 말건 그냥 처방 내린 것만 타성에 젖어 하고 있는 선생님들 중에서 나도 환자를 제대로 치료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라면 여러분 전기신경치료학회, 저희 학회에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전기신경치료는 물리치료 분야에서 가장 빠르게 통증을 억제해 줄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아니, 좀 더 넓게 봐서요. 장담하는데 의료 전 분야에서도요, 전기신경치료보다 더 빨리 통증을 억제할 수 있는 비수술 치료법은 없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학회에 들어오셔서 제가 현재 교류하고 있는 정형외과, 특히 마취통증의학과 선생님들, 대학병원에 계신 분들이죠. 이분들하고 어떠한 교류를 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아, 생각보다 전기신경치료학회가 상당히 이 분야에서는 인정을 받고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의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통증 조절, 이 통증 조절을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다면 이는 곧 여러분들이 연봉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고요. 환자에게도 높은 신뢰를 받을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동종업계, 우리 업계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다른 선생님은 통증 조절을 못하고 도수치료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통증 조절을 해놓고 도수치료를 한다면 환자가 누구를 먼저 더 선택하겠습니까? 아마 물리치료사들이 의사보다 더 빠르고 현실적으로 통증을 억제해 줄 수만 있다면 이거는요, 물리치료사에 대한 사회 전반적인 인식이 높아질 수 있을 겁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전기신경치료는요, 환자의 통증을 굉장히 빠르게 억제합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시면 압니다. 이 결과는 이미 수많은 환자를 통해서 검증되었습니다. 제가 이 분야만 35년 동안 연구하고 실제 환자를 적용하면서 나온 결론이기도 하고요. 지난 13년간 저와 함께 공부하신 1000명이 넘어가는 우리 학회 선생님들, 이 선생님들이 현재도 경험하는 그 결과를 가지고 검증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고민만 남았습니다. 내가 남들은 못하는 통증 치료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끝으로 일반적인 전기치료와 저희 학회 전기신경치료의 차이를 간단한 예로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동차로 예를 들면요, 티코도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벤츠 S클래스도 자동차입니다. 그러나 같은 자동차라고 하더라도요, 티코하고 벤츠 S클래스와의 그 가치는 하늘과 땅 차이죠. 그런데요, 저희 학회 전기신경치료는요, 롤스로이스입니다. 자, 여러분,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러분들의 경쟁력이 충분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일에 만족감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병원에서 방귀 좀 끼고 생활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그러고 계십시오. 좋습니다. 조금만 참으실게요. 아이고, 고생하셨네. 자, 한번 옆으로 한번 올려보시겠습니다. 올릴 때 느낌이 어떠세요?
예, 아유, 이렇게 못 올라갔죠.
<laughs> 두세 번 정도 해보세요.
예.
예.
아유, 아프긴 해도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이게.
아니, 이거 밖에 나가서 하나 더 하실 거거든요. 하고 나면 훨씬 더 덜해질 겁니다. 됐습니다.